함께 사도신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옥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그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기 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나 알게 다도다. 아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만물이 찬양하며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고백하는 것과 같이 피조물된 우리들도 날마다 주어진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을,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줄로 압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깊은 잠에서 깨워주시고 하나님께 나와 만물의 통치자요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를 우리의 죄 속에 거저두지 않으시고 그 죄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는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창조주요 구원자이신 하나님에 대하여 더욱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우리의 뜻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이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일서 이 장 말씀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꺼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사랑을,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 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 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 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되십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마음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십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두 가지 패턴이 있는데, 하나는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어떠한 삶을 요구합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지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보실까요? 삼 절을 보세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논리가 어떠합니까? 말씀에 드러나는 그 원리가 어떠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삶을 통해 증명이 된다, 방증이 된다. 예, 그러한 원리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지킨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는 개념으로 말씀을 소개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하나님을 속이는 자다, 너희들이 스스로를 속이는 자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는 무엇을 방증하는 것일까요? 모든 말씀이 말씀대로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지 말씀대로 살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는 하지 않아요. 모든 율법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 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복음의 관점은 율법을 보완하죠. 율법을 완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 앞에 무엇을 깨달을 수 있어요? 그리할 수 없는 내 자신을 깨달을 수 있어요. 그런데 복음은 하나 더해서 무엇을 알게 합니까? 그리할 수 없는 우리들을 그리하도록 만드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에서 지키라, 행하라 라고 했을 때에 우리는 지켜야 하는, 행해야 하는 우리 자신을 바라보며 아, 내가 지키지 못하는구나, 행하지 못하구나 라는 것과 더불어서 아, 지킬 수 없는 나로 하여금 지키게 만드시는구나, 행할 수 없는 나로 하여금 행하게 만드시는구나. 그러니까 나의 나됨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더욱 선명해지게 만드는 것이 복음이라는 거죠. 복음. 율법은 행했느냐 행하지 않았느냐라고 우리에게 관심을 두게 되어진다면 복음은 행할 수 없는 우리들과 행하게 만드시는 하나님께 우리를 주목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신앙의 원리가 오늘도 나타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이 절과 우리가 지금 육 절까지의 말씀을 쭉 보았는데 그렇게 예, 우리에게만 초점을 맞춘 이야기는 아니에요. 일 절과 이 절을 보세요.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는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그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를 위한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그러니까 삼 절부터 행하라, 지켜라 라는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누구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소개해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요. 그는 어떠한 분으로 소개가 되어집니까? 우리의 구주로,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건져내신 자로 소개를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 있는 것을 예, 파쇄하고 하나님과 우리를 다시 친밀하게 하는, 화목하게 하는 분으로 소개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삼 절부터 나오는 내용은 무엇의 전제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신 일이 전제가 되어져 있는 거예요. 즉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성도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와 어떠한 삶을 살게 되는지를 지금 삼 절부터 육 절까지 소개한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 예수 복음을 놓치면 단지 우리는 율법적인 관점에서 말씀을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 내가 성도인데 지켜야지. 내가 성도인데 하나님 뜻대로 행해야지. 내가 행하지 않는 것은 나를 속이는 것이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다. 여기까지밖에 해석할 수 없다라는 거죠. 예수 복음이 더해져야 우리들이 스스로는 행할 수 없다는 것도 아는 것이고, 스스로 행할 수 없지만 예수 공로 힘입고 스스로 행하게 되어진다라는 예, 생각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 안에서만 무엇 할 수 있어요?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작은 말씀 하나라도 우리가 지키게 되어지면 그것이 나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로인 줄 알고 하나님께 온전히 찬양하며 감사로 영광 올려드릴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이지요. 그래서 이와 같이 새 계명, 옛 계명 뭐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지만 결국 이 구도가 이 장 말씀 끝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을 보세요. 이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그러니까 지키라 행하라는 이 구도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이 구도가 이 장 전체에서 꺾임이 없이 계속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속에서 어떠한 대비도 일어나겠어요? 예수 안에서의 승리와 예수 바깥에서의 실패가 대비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십팔 절을 보실까요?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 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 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은 것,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복음이 복음으로서 자리하는 것이 세상의 끝을 향하여 가면 갈수록 더욱더 희석되어질 거예요. 더욱더 예, 무가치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이 복음이 아닌 것으로 대체되어지는 세상이 되어질 거라는 거죠. 인생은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인데 인생을 내가 사는 것으로 여기며 모든 만사가 나의 선택과 결정과 나의 판단과 나의 애씀과 노력으로 정해지는 것과 같은 여김이 온 세상을 뒤엎게 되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순종이라도 그 순종에는 누가 있어야 돼요? 순종한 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교묘한 말인 거죠. 복음인 듯 하지만 복음이 아닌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이 아니면 우리는 우리의 죄에서 건짐받을 수가 없어요. 죄의 영향력 아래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그 역사만이 우리들을 우리의 죄에서 건져내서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가 되게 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이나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이나 무엇이 우리를 그런 삶으로 이끄는 것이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이끈다라는 거죠. 그런데 적그리스도는 어떠하다고요? 하나님인 것 하지만 결국 우리에게 관심이 있어요. 하나님이 아닌 것에 관심이 있어요. 하나님이 아닌 것을 향한 찬양이 있고요. 하나님이 아닌 것에 대한 집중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우리가 누구에게 속했느냐라는 것은 결국 무엇으로 드러난다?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난다. 우리가 뱉고 있는 말과 우리가 행하고 있는 손과 발의 태도를 통해 드러난다. 그럼 그 핵심이 무엇이겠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로 고백하는 것이겠죠. 사랑을 하더라도 이것이 내 힘으로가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되어지는 것을 알고 고백하는 자가 복음 안에 있는 사람이고, 아무리 큰 사랑, 대단한 사랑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때문에 되어진 것을 알지 못하면 여전히 그는 죄의 권세 아래 있는 것이겠죠. 그러니 열매로 알 수 있다라는 그런 표현들은 결국 그 입술과 그 삶의 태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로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의 열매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가 하나 더 주목하고 싶은 것은 이 세상을 향하여서 무엇이라고 말하는지에 대한 부분이에요. 십오 절을 볼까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지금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에서도 무엇이 반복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된다, 지켜야 한다, 행해야 된다 라는 구도가 그대로 답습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주목할 것은 무엇이죠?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과 구분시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님이 아닌 것을 구분시키는데 하나님이 아닌 것을 무엇으로 통칭해요? 이 세상으로 통칭해요. 이 세상에 있는 것들로 통칭해요. 그러면 이 세상과 이 세상에 속한 것들 속에는 무엇이 포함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 앞으로도 주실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물질, 건강, 명예, 권세, 성공, 우리가 이 땅에서 사모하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들도 예, 이 세상 것에 포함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 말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이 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단지 이 세상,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신앙과 동떨어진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을 신앙 안에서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땅의 것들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높은 지위를 주실 수도 있고, 예, 많은 사람을 이끄는 자가 될 수도 있고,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을 수 있고, 많은 사람에게 영향 줄 수도 있고, 우리 한 개인이 남들보다 많은 것들을 이룩할 수도 있고, 예, 남들보다 높아지는 삶, 최고의 삶을 살아갈 수도 있겠죠. 이 땅에서 다양한 것들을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공급받아서 누리게 되어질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신명기 말씀을 언젠가 살펴보았죠. 신명기 말씀에 보면은 어떠한 복이 우리에게 약속되어져 있었습니까? 예, 이 세상의 것이에요. 이 세상에 있는 것들입니다. 물질의 풍요를 말하고 있어요. 자녀들의 풍요를 말하고 있어요. 이 땅에서 우리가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받아 누릴 수 있는 이 땅의 것들을 신명기에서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무엇을 경계하라는 얘기겠어요? 거듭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보다 사랑하지 말라는 경고가 담겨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물질을 통해, 사람을 통해, 권세와 명예를 통해, 흔히 이야기하는 그러한 명상들을 통해 우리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사랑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래서 오늘 말씀과 이것이 어떻게 짝을 이룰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하나님이 이 땅에서 복을 준다라는 율법의 원리를 우리는 그대로 답습할 수 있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더라. 나의 가축들에게 복을 주시더라. 나의 떡반죽 그릇에 복을 주시더라. 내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더라. 그러니까 우리는 지켜야 된다. 행해야 된다. 지켰기 때문에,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다. 얼마든지 복음이 아닌 것들로 단단히 무장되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우리가 누린다는 차원보다 사랑하고 집착하는 차원으로도 얼마든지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것을 뭐라고 말하죠? 하나님이 아닌 것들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어떻게 표현되어집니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표현되어집니다. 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것들에 몰두하죠? 요즘 우리가 보고 있는 현실은 하나님이 아닌 것들에 대한 몰두 아닌가요? 마치 그것이 하나님인 것처럼, 그 사람이 하나님인 것처럼, 내가 붙들고 있는 그 신념이 마치 복음인 것처럼 우리가 열광하고 그것에 완전히 우리가 압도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부정당하는 것이 너무나도 싫어서 막 감정적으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폭력적으로도 나오는 거 아니에요? 계속 비방하지 말라 그러는데 비방하고 우리가 상대방을 향하여서 여전히 예, 그러한 행태를 나타내는 거 아닙니까? 왜 그렇죠? 사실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말씀과 뒤집어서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못 보고 있는 거예요. 무엇이 대체되어지니까? 복음이 복음이 아닌 것으로 대체되어지니까. 내 것이 하나님의 것으로 둔갑되어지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성도여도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 다를 수가 없는 거죠. 여전히 인생을 내가 사는 것으로 여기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율법으로만 보지 마시고 복음으로도 볼 수 있기를 바라요. 그래서 말씀만 아니라 내게 주어진 삶도 율법으로도 보시고 복음으로도 보셔서 열매 맺기는 복음의 열매가 풍성하게 거두어지는 하나님에 대한 찬미가 풍성하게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이와 같이 말씀 앞에 세우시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에 실망합니까? 무엇에 좌절합니까? 무엇에 짜증을 내며 무엇에 집착을 하며 무엇에 분노하며 무엇으로 시기하고 다투며 분쟁합니까? 하나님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죄의 열매입니다. 복음 안에 있지 못함을 이와 같은 삶의 열매가 방증합니다. 우리들로 하여금 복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